안녕하세요. 오늘, 오늘은 할머니 생일이어가지고 케이크를 간단하게 만들어 보려고 해요. 핫케이크 가루로 케이크를 간단하게 만들려고 하는데, 이게 핫케이크 가루, 그리고 요게 우유, 요게 달걀이에요. 지금 갑자기 급하게 촬영을 시작하게 돼서 벌써 반죽이 완성이 됐는데, 어, 핫케이크 이백오십 그램에 우유 백오십 그램 정도, 그리고 달걀은, 어, 하나 넣었어요. 저희가 가스가 없기 때문에 오븐을 사용을 해야 돼가지고 우유는 여기서 넣으라는 것보다 조금 더 넣었어요. 오븐에서 구우면 수분이 더 많이 날아가기 때문에 지금 반죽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 지금 여기 이렇게 된 거는 벌써 하나를 굽고 있기 때문이에요. 저희가 두 개를 구워서 얹을 거예요. 어떻게 지금 돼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지금 오븐이, 오븐에서 굽고 있는데 지금 제가 잠깐 오, 오븐, 오븐을 해놨어요. 오븐에서 오븐을 해놨는데 지금 살짝 색깔은 아직 덜 난 것 같은데 그래도 반 정도 반죽을 부었는데 엄청 많이 부풀어 올랐어요. 지금 꺼내서 상태를 확인해 봤는데 가운데 보이시죠? 그냥 물이에요, 물. 아직. 이거 두 개, 세 개 정도 해서 이렇게 쌓아 올릴 예정이에요. 생크림도 넣고 블루베리도 넣고 이렇게 할 겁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완전히 망했습니다. 덕지덕지 난리가 났어요. 이번 거는 그냥 위에 잘라가지고 밑에만 쓰도록 하고, 다음에 이거 다음에 또 하나 할 거거든요. 그거를 제대로 해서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태가 나왔는데 모양이 이래요. 위에 다 잘라갖고 지금 먹을 거예요. 요만큼만 쓰고 나머지 반죽을 여기다 부어가지고 다시 닦아왔어요. 부어가지고 다시 굽도록 할게요. 지금 저희 언니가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아까 저희가 절반을 부었거든요. 이거 그럼 두 번 할 수 있으려나요? 엄청 부풀지 않을까요? 이거 더 안 익을 텐데요? 한 삼십 분 익히려고요? 저기요. 아까 반 했는데, 어? 반 넣었는데 이렇게 부풀었어요. 몰라요. 당신이 알아서 해요.
덜어낼까?
이거 어떻게 덜어내요? 두 번 하려니까.
미안해요. 너무 늦게 말하셔가지고.
네? 넣기 전에 말했거든요?
어떡하죠?
어, 어떡해요.
다시 할까요?
그냥 넣어요.
오래 걸리다가 탈 것 같은데.
그럼 약불로 오랫동안 하죠. 뭐 우유도 많이 넣었는데.
그래요.
이제 오븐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 예. 한 이십 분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
오, 이게.
어우, 그 부분 맛있겠다.
오, 안 익었어! 이건 익었나? 오, 이거 아까 그 묻었던 거. 오, 다 익었어, 다 익었어. 이거 아까 저희가 반 잘라 먹었어요, 여기. 다시. 수술에 들어. 안 익었어! 뭐야! 무슨 일이야? 피터 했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안 익었어? 이, 안 익은 거야?
어, 모르지, 어머.
뭐야, 근데 왜 반죽이 안 묻어나와? 안 묻잖아.
그 위에가
어떡해요? 어떡해요? 이렇게 뒤집어서 구울까요? 오 분만 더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했는데, 토? 지금 라떼랑 잠깐 놀다 온 사이에 오 분이 지났습니다. 오, 한번 찔러봐야지, 다시. 이 정도는 어차피 잘라낼 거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어, 이것도 다 익었네. 됐다, 완성. 이거, 아. 오, 보이시나요? 이거 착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laughs> 내 하트가 <laughs> 어떡하죠? 지금 뜨거울 때 붙이면은 붙지 않을까요? 해서 생크림으로 적지적지 바르면 되죠. 우리가 먹을 건데. 보수 작업에 들어갑니다. 됐어요. 이 상태로 식혀줍니다. 이걸 위에서 누릅시다. 이 상태로 눌러줍니다. 이제 식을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일단 여기 붙입시다.
붙여져요?
아니요? 됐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잘하고 있으세요.
저를 믿고 맡겨주시다니 영광입니다. 유라야,
왜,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이게?
이렇게 물 같아?
당신이야. 이게 뭐야? 그냥 다, 다 덮어버려.
아니야, 국 써볼게.
<laughs> 그냥 다 덮어버려.
그래.
엄청 달겠는데? 할머니 단 거 좋아하잖아.
할머니 다는 거 좋아하잖아.
오, 예뻐, 예뻐.
어.
왜 이래요? 왜 이래요?
귀여운데요? 와라라라라. 네, 조그마거든요.
오, 끝.
오. 끝.